오늘 미사는 세상을 먼저 떠나신 손남용 요셉, 오간난 아녜스, 신장순 안토니오, 안재민 토마스, 안재범 베드로, 최순돌 안나님의 영원한 안식과 최병희 아녜스, 조영화 안토니오, 조운영 프란치스카, 백이숙과 가족, 홍주현 수림수산나, 김지훈 미카엘 신부, 신갑철님의 영육간 건강과 평화를 함께 기도하며 봉헌합니다. 그리고 가톨릭 평화방송 평화신문 선교 후원 회원들과 은인들도 미사 중에 함께 기억합니다.
하느님, 당신이 응답해 주시니 제가 당신께 부르짖나이다. 귀 기울여 제 말씀 들어주소서. 주님, 당신 눈동자처럼 저를 보호하소서. 당신 날개 그늘에 저를 숨겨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참 예수님,
예수님,
저는 말씀의 선교수도의 김남두 요한 신부입니다. 또 티비로 이 미사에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께 인사를 전합니다. 오늘 이 미사 중에는 하느님의 은총을 구하며 지향을 청해 주신 모든 분들과 티비를 시청하시는 분들, 특히 환우분들을 함께 기억하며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저희가 언제나 성실한 마음으로 하느님을 정성껏 섬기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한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오늘 제일 독서는 사도 바울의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한 사람을 통하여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죄를 통하여 죽음이 들어왔듯이 또한 이렇게 모든 죄를 지었으므로 모든 사람에게 죽음이 미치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 한 사람의 범죄로 많은 사람이 죽었지만 하느님의 은총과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의 은혜로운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충만히 내렸습니다. 그 한 사람의 범죄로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죽음이 지배하게 되었지만 은총과 의로움의 선물을 충만히 받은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을 통하여 생명을 누리며 지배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의 범죄로 모든 사람이 유죄 판결을 받았듯이 한 사람의 의로운 행위로 모든 사람이 의롭게 되어 생명을 받습니다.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많은 이가 죄인이 되었듯이 한 사람의 순종으로 많은 이가 의로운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죄가 많아진 그곳에 은총이 충만히 내렸습니다. 이는 죄가 죽음으로 지배한 것처럼 은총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한 생명을 가져다주는 의로움으로 지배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보소서. 당신 뜻을 이루려 제가 왔나이다.
주님 보소서. 당신 뜻을 이루려 제가 왔나이다.
당신은 희생과 제물을 즐기지 않으시고 도리어 저의 길을 열어주셨나이다. 번제물과 속죄 제물을 바라지 않으셨나이다. 제가 아뢰었나이다. 보소서, 제가 왔나이다.
주님 보소서, 당신 뜻을 이루려 제가 왔나이다.
두루마리에 저의 일이 적혀 있나이다. 주 하느님, 저는 당신 뜻 즐겨 이루나이다. 당신 가르침 제 가슴속에 새겨져 있나이다.
주님 보소서, 당신 뜻을 이루려 제가 왔나이다.
저는 큰 모임에서 정의를 선포하나이다. 보소서, 제 입술 다물지 않음을 주님 당신은 아시나이다.
주님 보소서, 당신 뜻을 이루려 제가 왔나이다.
당신을 찾는 이는 모두 당신 안에서 기뻐 즐거워하리이다. 당신 구원을 열망하는 이는 언제나 외치게 하소서. 주님은 위대하시다.
주님 보소서, 당신 뜻을 이루려 제가 왔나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너희는 사람의 아들 앞에 설 수 있도록 늘 깨어 기도하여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허리에 띠를 매고 등불을 켜놓고 있어라. 혼인잔치에서 돌아오는 주인이 도착하여 문을 두드리면 곧바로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처럼 되어라. 행복하여라. 주인이 와서 볼 때에 깨어있는 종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 주인은 띠를 매고 그들을 식탁에 앉게 한 다음 그들 곁으로 가서 시중을 들 것이다. 주인이 밤중에 오든 새벽에 오든 종들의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면 그 종들은 행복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오늘 복음 말씀은 종의 본분에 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 시대의 이스라엘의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 율법을 지키고 하느님이 명하신 바를 행했다면 그는 하느님께로부터 어떤 보상을 받을 권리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말하자면 누군가가 율법을 철저히 잘 지켰다면 하느님은 당연히 그에게 보상할 어떤 빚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생각은 하느님을 동전을 넣으면 뭔가 나오는 자판기와 같이 만드는 것입니다. 백 원짜리를 넣으면 백 원짜리 물건이 나오고 오백 원을 넣으면 오백 원짜리 물건이 나오는 자판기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는 올바른 신앙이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도 역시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기들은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고 예수님의 요구를 철저히 지켰으니 당연히 어떤 보상이 있으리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복음 말씀은 이러한 제자들의 생각을 아시고 일침을 가하는 예수님의 비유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하느님과 사람의 관계를 주인과 종의 관계로 비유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종이 주인의 명령을 수행했다고 해서 주인이 고마워하거나 어떤 사례를 반드시 해야 할 의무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인의 명령을 수행하는 것은 종의 의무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종이 자신의 의무를 충실히 이행했을 때 주인이 칭찬을 하거나 어떤 사례를 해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주인이 꼭 그래야 할 당위성은 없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사람이 하느님의 계명을 지키고 하느님의 명을 행하는 것은 사람이 해야 할 마땅한 일이기에 그에 대해 어떤 보상을 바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물론 계명을 잘 지키고 하느님의 명을 잘 수행한 일을 잘한 일이고 복받을 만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에게 하느님께 어떤 보상을 요구할 권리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모든 축복과 은혜는 온전히 거저 주어지는 것, 무상의 선물입니다. 즉, 주님의 말씀을 실천한 것에 대한 당연한 대가가 아닙니다. 하느님, 하느님의 은총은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환산되거나 측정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를 뒤집어 생각, 뒤집어 생각해봐도 그렇습니다.
영원한 복, 영원한 생명, 하느님의 신성에 참여하기에 합당한 공로가 과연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많은 노력을 한다 해도 그만큼의 공로는 결코 쌓을 수 없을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주시는 상이 너무나 큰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 앞에서 항상 겸손해야 하며 그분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총들에 대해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혹시라도 보잘것없는 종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고도 교만한 적은 없었는지, 하느님께 뭔가를 바라며 어떤 일을 행한 적은 없었는지 이 시간 반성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오늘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가 자유로운 마음으로 이 예물을 바치오니 주님의 은총으로 저희를 씻으시어 저희가 주님께 드리는 이 성찬의 제사로 더욱 깨끗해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주님께 올립니다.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저희는 참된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죽음을 기념하고 활기찬 믿음으로 그 부활을 고백하며 한결같은 희망으로 영광스러운 재림을 기다리나이다. 그러므로 모든 천사와 성인과 함께 저희도 주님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안드레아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웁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혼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보라, 주님의 눈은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에게, 당신 자애를 바라는 이들에게 머무르신다. 주님은 죽음에서 목숨을 건지시고 굶주릴 때 먹여 살리신다.
기도합시다. 주님, 저희가 천상 잔치에 자주 참여하여 현세에서 도움도 받고 영원한 신비도 배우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